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다음으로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십이 점 구 스펙을 하나씩 자세하게 살펴보면 먼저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십이 점 구 인치의 디스플레이 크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Liquid Retina 엑스디알 디스플레이가 탑재됐습니다. 해상도 같은 경우에는 이천칠백삼십이 엑스 이천사십팔 해상도를 지원하며 이백육십사 피피 밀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최대 밝기는 천육백 니트가 적용됐고 명암비는 백만 일이 적용됐습니다. 게다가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십이 점 구 모델은 True Tone 기능도 적용됐는데 해당 기능은 주변 조명에 맞춰서 색감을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기능입니다. 주사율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백이십 헤르츠의 고주사율이 적용돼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고요. 제가 눈이 좀 약한 편이라서 디스플레이 성능 별로 안 좋은 모니터나 노트북을 사용하게 되면 금방 눈이 피로해지고 불편해지는데 디스플레이 성능이 워낙 좋다 보니깐 상대적으로 눈이 덜 피곤한 것도 있네요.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